정말 쫄깃하고 속에는 곱으로 꽉 차 있어요. 오늘은 용곡동에 위치한 건널목 식당을 소개할게요. 네이버에는 건널목 포장마차라고 등록이 되어 있어요. 메뉴에는 소곱창, 막창, 삼겹살 등이 있는데 가격이 엄청 비싸 보일 수 있지만 이 인분 기준이에요. 밑반찬으로 김치와 마늘, 고추, 양념장, 부추, 무침 등이 나옵니다. 이곳의 대표 메뉴인 소곱창 두 개를 주문했고 소량의 돼지 껍데기도 같이 나옵니다. 두 개를 주문하면 사 인분 양이고 길다란 곱창이 통으로 돌판 위에 올라가요. 사장님께서 직접 구워서 잘라주기 때문에 편하게 기다려주면 돼요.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진 소곱창은 정말 쫄깃하고 속에는 곱으로 꽉 차 있어요. 처음에는 밑반찬이 묵은지와 부추 무침밖에 없어서 엄청 단촐하다 생각했는데 곱창을 먹는 순간 많은 반찬들이 필요 없다고 느낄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. 보통 곱창을 먹고 칼국수로 마무리해주는 게 국룰인데 배가 불러서 칼국수를 먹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웠어요. 영업시간은 오후 다섯 시 반부터 밤 열한 시까지예요. 잘 먹었습니다.